깜깜해.
옆집이지, 옆집. 소라, 우리 오늘 어디 간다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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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소라, 오늘 우리 어디 간다고? 소리를 내야지, 소리.
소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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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할 수 있어요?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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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소라, 이거 입어야 돼. 와, 멋있다, 우리 소라. 오.
뭐야? 근데 이것 좀.
가자. 그렇지.
잘할 수 있어요, 소라?
네.
옷으로 이렇게, 이렇게, 옳지, 이렇게.
옳지.
자, 우리 입만 막는 친구들이 있는데 우리 코도 같이 보고 낮은 자세로 대피를 해줄 거고요.
와, 박수.
밟고 준비.
잘했어, 잘했어.
괜찮으세요? 일어나세요. 저기요, 괜찮으세요? 자, 우리 이렇게 어깨를 먼저 두들겨서 깨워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일어나는 사람이 있고 안 일어나는 사람이 있는데 안 일어났다고 해서 이 심장 위에 올려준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붙여놓은 상태에서 힘껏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눌러줄 거예요.
이모처럼.
자, 우리 어디 눌러줄 거냐면요. 자, 아까 선생님이 어디
119에 신고해주세요. 전화하세요. 119에 전화하세요.
네.
전화하세요.
네.
119에. 자, 압박점 잡고 갑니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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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네, 누가 쓰러졌어요? 아저씨 아야 했어요? 네.
열, 아홉, 열.
자, 바꿔서 해슬이가 도와주세요.
해솔이가 이제 해주세요. 아저씨 아야. 해주세요.
아빠 힘들어 도와주세요.
옳지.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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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아빠 힘들어 도와주세요. 아빠 힘들어 도와주세요.
둘, 셋. 옳지. 아직, 아직. 옳지.
도와주세요. 다시 도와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허, 허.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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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코 넣으면 안 돼요. 입 넣으면 안 돼요.
살아났어요?
자, 가볼게요. 자,
진짜 흔들려요? 진짜 흔들려요?
아,
아.
괜찮아.
가만히 있으면 거예요.
오,
괜찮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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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엄마 앞으로, 엄마 앞으로, 엄마 앞으로.
탈출하자. 엄마도 탈출.
탈출,
엄마도 탈출.
가자, 머리 살짝 숙여서 나가줍니다.
코와 입 막고 탈출.
코와 입 막고 탈출,
탈출.
탈출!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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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탈출.
탈출.
탈출. 탈출.
없으니까.
아니, 우리가 우리 집에 설치하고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내려갑니다. 안녕. 안녕.
그러니까.
<laughs> 자, 뒤돌아서 우리 무릎 꿇고 앉아줄게요.
우와.
앉아. 자, 내려갑니다. 혼자 할 수 있어요?
움직이는데? 엄마 안아도 보여줄까?
구경만 해보.
떨어지지? 이거 엄청 대단하다. 만져볼래? 이쁘네, 서리 의사. 뽀로로 우산이 좋아, 이게 좋아?
아빠.
엄마 아빠 씌워줘. 집에 갈 때.
종이 나자 자자.
뭐 있나 보자.
야, 비녀.
오나비. 안녕.